도니. 오!
<laughs> 진짜 쓴 거야?
도니 이제 걸어? 한번 걸어볼까? 앞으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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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는 걸어 당겼거든.
이거 놔봐, 자기야.
응? 자자자자자.
<laughs>
자자자자.
섰어! 자, 오른손 넣으면 넘어지겠지?
아, 넘어져, 넘어져.
<laughs> 아니, 썼는데? <laughs> 썼는데? 우와.
<laughs> 지가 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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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니, 왜 이렇게 커 보여? 그냥. 아, 진짜. 아우, 귀여워. <laughs> 아니, 넘어지지도 않아.
아, 밥 먹는데 떠들면은 땅에 내려가지는 걸 아는 도운이.
너무 얌전해요.